Good morning, 좋은 아침. 자, 오늘 아침은 도미 구이, 밥 있고요. 깍두기 있습니다. 깍두기 요거 그 밀양 돼지 순대국밥 먹었을 때 남겨놓은 거고요. 김 있고요. 어제 뽑았죠, 김. 샐러리 남은 마지막 두 대 잘 먹겠습니다. 구이다. 아, 이건 구이네요. 밥에다 도미. 구이가 진짜 맛있어. 음, 어, 샐러리가 점점 좋아지는데? 입에 잘 맞는데? 이러다 샐러리맨 되겠어.
어, 그 반하까지 있구나. 그 고기 구웠어.
생선, 생선, 도미, 김,
<laughs> 아이고야, 뭐, 아이고, 뭐, 김하고 뭐, 대, 대, 아, 아, 침낭, 텐트,
침낭, 텐트, 아, 뭐 쓰레빠도 있고, 조미료.
슬래파도 있고. 주변에, <laughs> 야, 이게 바로 부엌이네, 부엌.
부엌이죠, 부엌.
우리는 잘 모르는데, 이래 먹는 사람들은 또 이게 하나의 맛이라 그러던데.
그런 고생하는 맛이, 음, 예, 그런 맛에 먹는 악취미죠, 악취미.
고생하는 맛이 있다. 아니, 보통 사람들은 못 느끼는 맛을 느끼는가 봐요.
<laughs>
보통 사람 못 느끼는 맛을, 맛을 느끼가면서, 즐기가면서 사는.
그런 거죠. 잘 먹었습니다. 자, 육 일차 현황. 이제 이백칠십오 점 삼 킬로미터 누적 이동거리, 그리고 하나의 코인과 구천백삼십 원의 잔액, 그리고 늙은 오이, 호두, 수박, 굴. 요 다리만 건너면 바로 밀양이거든요. 지금 수산대교 요 낙동강 건너면 일 점 칠 킬로미터 달려서 밀양에 일단 들어가서, 어, 밀양의 미션 한번 받아보도록 하죠. 전국 랜덤여행 번외 시즌 일 오월 미션 육 일차 어, 마지막 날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도시 밀양으로 가시죠. Let's go.
자, 오늘도 날씨는 화창합니다. 현재 시각은 아홉 시 사십 분 정도 되었습니다. 오늘 밀양의 미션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밀양이 뭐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크진 않은데 그 재수 없으면은 무슨 영남 알프스 뭐 케이블카 해가지고 엄청 어디로 산으로 가는 게 하나 있긴 있어요. 예. 그거 걸리면 한 육십 킬로미터 뜨더라고요. 어, 그것만 피하면 되지 않을까. 예, 그것만. 야, 또 이거 새치어를 놀린 게 아닌가 싶은데 이번 여행에서는 새치어가 그렇게 작용을 안 했어요. 예, 그동안에 마일리지를 쌓아서 그런지 아니면은 뭐 그냥 번외 시즌이니까 그냥 봐주는 느낌인지, 그동안 수고했으니까 이거 뭐 어떻게 모르겠는데. 자, 다리 앞까지 왔고요. 직진하면 창녕이고요. 우측으로, 아니 좌측으로 빠지면 밀양, 부산. 기어를 앞에를 안 바꿔서 아휴, 지금 바꿀 수는 없고요. 아, 버텨. 자, 오케이 오케이. 다리 건너서 밀양시. 여기서부터는 경상남도 밀양시입니다. 여기서 일단은 뽑기를 해봅시다. 전국 랜덤여행 번외 시즌 일 마지막 도시 밀양에서의 세 가지 미션을 클리어해야 하는데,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검색여행 미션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랜덤 숫자 뽑기로 일단 숫자를 하나 뽑아야 됩니다. 일부터 사십오까지의 숫자 중에 하나 뽑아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 안 좋은 숫자라고 보통은 인식이 되어 있는 숫자가 나왔는데 원래 좋은 숫자예요. 사. 동서남북 사천왕. 자, 블로그에 이제 밀양 여행이라고 검색을 하고요. 네 번째 포스팅을 클릭을 할 건데 밀양 여행. 자, 바로 나올 겁니다. 검색하면 네 번째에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밀양 숙소, 밀양 이팝나무, 밀양 부산집, 밀양 위양지 이팝나무 위양못. 자, 밀양 위양지라는 곳에 갔습니다. 어디죠? 위치가? 자, 삼십사 킬로미터. 아, 상당한 거리가 나왔어요. 근데 이제 다행히 여기 아니었어요. 여기가 이제 영남 알프스고, 오케이, 길은 좋네요. 예, 강 따라서 쭉 해서 밀양 시내를 지나서 여기서 아마 노포를 찾을 수 있겠죠. 예, 아, 괜찮은 코스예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밀양의 검색여행 미션은 위양지 방문하기. 이제 밀양하면 생각나는 게 영화 밀양. 밀양아리랑은 어떻게 부르는 거죠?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누적 이동거리가 이백팔십 킬로미터를 달성하여 코인 하나 채굴하여 현재 코인은 총 두 개 보유 중입니다.
아, 이 길 참 좋네요. 예. 참 평화롭고 좋다. 그 낙동강 국종길이네요. 이게 국종길이고 저 건너편인데 주로 다니는 길은 이쪽도 똑같이, 예, 부산 방면으로 지금 이어지는 길인데 마음이 그냥 편해집니다. 물론 아직 십사 킬로미터밖에 안 탔으니까 모든 건 마음에 달려 있어요. 아무리 좋은 풍경, 아무리 맛있는 음식 갖다 놔도 마음이 여유롭지 못하면 여유롭게 보일 수가 없고 맛이 있을 수가 없죠. 그 유명한 있지 않습니까? 달콤한 인생의 오프닝.
어느 맑은 봄날 바람에 이리저리 휘날리는 나뭇가지를 바라보며 제자가 물었다. 스승님, 저것은 나뭇가지가 움직이는 겁니까? 바람이 움직이는 겁니까? 스승은 제자가 가리키는 곳은 보지도 않은 채 웃으며 말했다. 무릇 움직이는 것은 나뭇가지도 아니고 바람도 아니며 네 마음뿐이다.
이야. 제가 최근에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같다예요. 같다. 결국은 같다. 어, 요즘 이제 많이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너와 너랑 나랑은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거다. 그냥 어, 다름을 인정하는 사회 뭐 이렇게 하잖아요. 이게 이제 일상과 여행의 경계가 허물어지는 과정에서 제가 깨닫게 된 건데, 처음에는 일상이 싫은 거죠. 일상이 싫고 틀려. 일상은 좋지 않아. 아, 괴롭고 따분하고 여행이 옳은 거야. 이렇게 믿다가 이제 여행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아, 일상은 일상대로의 매력이 있고 여행은 여행대로의 매력이 있구나. 그냥 다른 거구나 둘은. 이렇게 했다가 어느 순간 <laughs> 이제 여행이 일상이 되는 걸 경험을 하면 일상도 여행이고 여행도 일상이다. 다를 게 없구나. 결국 같다. 약간 이런 과정? 결국 이 원리가 다 먹히더라고요. 다른 부분에서도. 타인을 뭐 이해하려고 할 필요도 없는 거고 사실은 같은 이치예요. 그 사람들이 무언가를 추구하고 욕망하고 원하고 주장하고 하는 것들은 결국 내가, 내가 이런 삶을 사는 것과 같습니다. 예, 같은 그냥 삶을 살고 있는 것 뿐이지 전혀 다를 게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론적으로는 그렇지만 어, 막상 이제 나와 다른 부류의 사람을 만났으면 거부감이 들 수밖에 없는 게 이게 또, 근데 그건 그 사람도 마찬가지고, 예, 그조차도 그러니까 결국에 본질은 같은 거예요. 예, 뭐 그런 소리입니다. 아무튼 자, 여기 이제부터는 낙동강이 아니고 밀양강이네요. 강줄기가 바뀌어서 밀양강을 지금 이제 타고 가고 있습니다. 밀양강. 와씨, 무다 무임승차 두 마리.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아주 그냥 쌍으로 무임승차를 하셨어요. 내려 이것들아. 자, 누적 이동거리 이백구십 킬로미터 돌파. 현재 코인은 총 세 개입니다. 코인이 별로 필요가 없으니까 잘 안 세게 되네요 자꾸. 이 사람은 역시 간절해야 돼. 절실해야지. 이 초반에 코인 딸릴 때는 진짜 일 킬로미터 전부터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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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를 했는데 지금 언제 지난지도 모르겠어. 자, 총 누적 이동거리 삼백 킬로미터 돌파했습니다. 현재 코인은 총 네 개. 이제 밀양 시내가 슬쩍 보이기 시작하네요. 예. 이 대째 하는 돈가스가 있더라고요. 한번 방문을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아우, 배고프다 생각하니까.
왔어요, 왔어. 열었나? 아, 문을 안 연 것 같아요. 예. 예, 그냥 문을 안 연 게 아니고 가게가 망해. 가게가 닫았어. 아, 옮겼나봐요. 예, 옮겼어. 내이동 땅땅 치킨 옆으로 이동합니다. 아, 아직 더 가야 되네요. 일 점 육 킬로미터. 밀양 영남루가 보이네요, 저기. 와, 여기 경치가 나쁘지 않네요. 밀양 아리랑 시장 있네요. 아리랑 시장. 어, 배고파. 뭐 웨이팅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열두 시거든요, 딱. 오케이, 도착했습니다. 영밀돈가스 since 천구백칠십구 이 대째. 어, 한 가족 무, 무더기 들어가는데? 내가 먼저 가야 되는데? 뭐 웨이팅 거는 그런 뭐 없나요?
아, 지금 너무 많이 밀려 있어서 네, 죄송합니다.
와우, 이 정도라고? 지금 안 되네요. 아, 아, 배 너무 고픈데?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일단 요 버스 터미널 근처로 좀 가볼게요. 와, 터미널도 진짜 오래돼 보인다. 밀양 버스 터미널도, 야, 이, 이게 노포인데? <laughs> 터미널이 노포야. 터미널에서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자, 하나 더 찾았어. 돈가스 파는 집. 영일 삼계탕, 사십오 년 전통의 수제 돈가스 전문점이다. 그냥 이분들 계속 하시는 것 같아요. 칠십삼 세, 육십구 세. 이, 어, 이게 제대로거든요. 여기, 여기 갑시다. 아까 밀양교 건너자마자 있었네요. 예. 어, 시장이네, 시장. 밀양 아리랑 시장이네요, 여기가. 여기 밀양 아리랑 시장이 엄청 오래됐던데, 역사가. 천사백 몇 년, 예. 거의 뭐 조선시대. 어, 여기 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영일 한방 삼계탕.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사장님 혹시 가게는 언제부터 하셨어요?
가게야.
예, 오래됐죠.
칠십오 년.
칠십오 년.
예.
계속 하신 거예요?
예, 예.
두 분이서?
예.
야,
위에서 한 일 년 반 정도 쉬어다가 하다가 칠십육 년도 일월 달부터 이어서 일월 달에 개업했어요.
칠십 년 뒤로부터.
일월 삼 일. <laughs>
어, 그 집 못 가서 오히려 더, 예, 오히려 더 노포다운 노포에 온 것 같습니다. 예.
밥은 조금만 더 드셔도 돼요.
네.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어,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예. 원래는 이제 돈가스를 하시다가 어, 삼계탕도 하고 뭐 이것저것 메뉴가 늘어나신 것 같은데, 돈가스는 뭐 고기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옛날 맛입니다. 예. 옛날 소스에 고기도 엄청 부드럽고 맛있어요. 그리고 밥도 공짜예요. 예. 공깃밥 따로 안 받으시네요. 칠천 원에 하나 더 먹었거든요. 반찬도 맛있어요. 예. 나물, 나물 반찬에 무생채도 맛있고, 아, 그리고 그 감자 샐러드가 나오거든요. 옆에 딸려서. 어, 그것도 맛있었어요. 예. 아무튼 전체적으로 대만족. 밀양의 노포기 여행 미션 클리어. 두 개의 미션이 남았죠. 이제 밀양의 술과 밀양 여행, 검색 여행 미션. 자, 일단은 예, 위양지 쪽에 마트가 없어서 술을 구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경로 우대 사상이 없어서 이게 자꾸 음, 개소리야. 저는 이 밀양이 뭔가 마음에 드네요. 예, 밀양이 저랑 뭔가 좀 잘 맞는 느낌? 오는, 오는 길도 되게 좋았고, 예, 동네도 일단 어필이 없어요. <laughs> 너무 좋아요. 자, 하나로마트 도착. 밀양 내이지점. 하나로마트가 조그마하네요. 조그맣고 술이 다 부산 술밖에 없어요. 아, 오다가 큰 식자재 큰 거 봤는데 다시 돌아가야겠네요. 아까 그 식자재 큰 데로. 자, 더 플러스 마트 좋아요. 밀양 생막걸리. 오, 요즘 귀한 거. 결제 완료. 천사백 원, 얼음물 사백 원. 어, 밀양 순례자의 길 미션, 밀양의 술 미션 완료. 이제 밀양 미션은 하나만 남은 상황입니다. 검색여행 미션 위양지 방문하기. 자, 위양지까지 칠 점 이 킬로미터고요. 살짝 uphill이네요. 육십, 육십 다리 uphill. 자, 밀양 시내를 빠져나와 국도에 올라탔고요. 아, 한낮에 국도는 뜨겁습니다. 현재 시각 두 시 십이 분. 가장 뜨거운 시간. 이거 한 이십칠 도 되지 않을까, 이 정도면? 자, 이십칠 도 밀양시 내이동 이십칠 도 맑음. 아, 적성을 찾았어. 자, 온도계 필요하신 분, 온도계 필요하신 업체 연락 부탁드립니다. 뭐 냉동업체나 용광로 이런데, 이런데 사절입니다. 어우, 차들이 왜 이렇게 많죠 여기? 다들 위양지 갔다 오시는 길인가? 위양마을 비석이 떴고, 차가 지금 저 밖에까지 다 줄줄이 서 있거든요. 엄청나게 저쪽까지 다 차인데 이거 와, 차 엄청난데요? 아, 주차장이 작구나. 예, 주차장이 조그매요. 누적 이동거리 삼백십 킬로미터 돌파해서 다섯 개의 코인 보유 중인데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코인의 의미가 없고 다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야, 이 갈대가 되면 인간은 금은보화가 필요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전거 여기다 숨겨놓고 위양지 한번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아, 멋있다, 호수가. 남녀가 함께 한다면은 사랑이 샘솟을 것 같은 분위기인데 나쁘지 않네요, 혼자도.
아름다운 숲 전국대회 십육 회 공존상 위양못 이팝나무 숲. 그 호수가 이게 엄청 크지도 않고, 예, 한 바퀴 그냥 슬쩍, 예, 돌기에 진짜 부담도 없고, 아까 저 돗자리 까시는 분들처럼 한나절 또 있어도 되고, 여름에도 괜찮을 것 같아. 그늘이 있어서. 자전거 잘 있나? 잘 있었구나. 밀양의 검색여행 미션 위양지 방문하기 미션 완료. 해서 밀양의 all 미션 all clear. 자, 이제 밀양까지 클리어를 했기 때문에 어, 경상남도 지역, 어, 비어있던 지역들 울산, 부산, 양산, 김해, 창원, 밀양 여섯 개 지역 모두 어, 미션 완료를 했고, 전국 랜덤여행 번외 시즌 일 all 미션은 어, 이걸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이제 집에 가기 전에 근데, 예, 그냥 가면 아쉬우니까. <laughs>